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관장 육통입니다. 오늘 종강식에 표창장을 수여받으신 어르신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회적 거리가 완화되어 조심스럽게 삼월에 복지관은 문을 열고 그리웠던 어르신들을 맞이하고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서로 반가운 마음에 안부를 묻고 이십삼 개의 소규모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이백여 명의 어르신들의 소중한 발걸음에 조용하던 복지관이 훈훈한 온기가 느껴졌습니다. 하루빨리 모두가 갑갑한 마스크를 벗고 소리내어 웃고 서로 부대끼며 노래도 부르고 율동도 하시며 삼삼오오 함께 모여 식사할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찾아오기를 바람해봅니다. 어르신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언제나 우리들 가까이에 있지만 멀리서 찾으려고만 합니다. 내가 지금 서 있는 곳에서 행복할 수 없다면 세상 어느 곳에 가더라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저희 직원들은 어르신들의 손과 발이 되어 복지 증진을 위해 충실히 수행하여 어르신들의 가장 가까운 자리에서 행복한 복지관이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르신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피를 뽑는데 피, 피, 피를 뽑으니까 헌혈이잖아. 그죠? 헌혈입니다. 마늘 쌌다고 바꿀 망자 해서 예, 봉사상하다 그죠?
지금부터 지진 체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에는 가입하는 절차가 좀 있어가지고 시간이 걸려요. 이제 그거까지만 지나시면은 그냥 스스로 하실 수 있으니까.
이천이십일 년 일 호 으뜸 반장상 홍성군 노인종합복지관 서예금요반 유성자. 위 어르신은 솔선수범하여 평생교육 프로그램 반장으로서 즐거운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훌륭히 이끌어 주셨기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일 홍성군 노인종합복지관장 육통. 으뜸반장상 수상 어르신께는 상장과 화장품 세트가 증정됩니다. 축하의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 호 으뜸반장상 홍성군 노인종합복지관 스마트폰 교실 김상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며 으뜸반장 어르신과 반장님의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 호 나눔 플러스상 홍성군 노인종합복지관 김선임. 위 어르신은 행복을 주는 사람으로서 아름다운 자비선행을 솔선수범하여 타인을 위해 적극적으로 봉사활동을 하셨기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일 홍성군 노인종합복지관장 육통. 나눔 플러스상 수상 어르신께는 상장과 화장품 세트가 수여됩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동안 너무 답답했었는데 복지관 문을 열어 너무 행복했습니다. 다음 학기에도 열심히 다니며 좋은 일 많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복지관에 다니지 않으면은 진짜 병이 생겨요. 근데 그동안 그래도 문을 열어서 열심히 다녔고 또 앞으로도 열심히 다니겠습니다.
코로나 십구로 인하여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노인 복지관에 나와서 수업을 하게 된 걸 감사하게 생각하며 이 모든 분이 건강들 하시고 앞으로 모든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에 또 배웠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음, 복지관에 와서 운동 배우러 왔었어요. 운동, 그 운동을 여러 이거저거 하다 보니까 음, 운동이 좋고, 그전에는 산을 많이 다녔는데 산에 안 가고 이렇게 여기 와서 요가라든가 저기 근력 운동 이런 운동을 하다 보니까 산을 안 가도 그냥 저냥 생활을 할 수가 있어서 너무 좋고 또 여기 와서 모르던 것을 너무 여러 가지를 보다 많은 것을 배우게 돼요. 배우게 되고 경험도 얻고 이 여러분들 만나서 뵈면 즐거웠고 좋았어요. <laughs> 아이사랑 가서 그 애기들을 보면은 그 애기들이 너무 아주 사랑스럽고, 어, 거기 가서 또 새로운 것을 또 배우게 되고 여기 와서 여러 가지 모르던 것을 많이 배우게 됐어요. 음, 감사합니다.
힘내라 백신, 힘내라 노인들.
힘내라 홍노복.
힘내라 홍유천년.
힘내라 우리 국민. 힘내라 홍노복. 힘내라 진달래반.